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허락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구일 목요일 아침에도 변함없이 인사를 전합니다. 평안한 아침으로 맞이하고 계십니까? 행동은 분주해도 마음은 평안한 생기 넘치고 미소 가득한 아침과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살아나는 아침, 살리는 하루를 전해드리고 싶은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의 김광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나라들을 위해 기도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 수많은 어려운 이야기들이 들려오는 요즘입니다. 이럴 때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깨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위정자들로부터 시작하여 가까운 이웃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회개의 무릎이 필요하고 다시 감사의 기도가 필요하며 사랑을 회복하는 우리나라가 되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북한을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북녘 땅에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사랑을 발견하는 방법이 더욱 많아지게 하시며 북한 선교를 위해 눈물로 씨를 뿌리고 계신 선교사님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시며 지하교회에서 하늘 소망을 품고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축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무엇보다 배고픔에 힘들어하는 어린 영혼들을 구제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길 기도하며 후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동의 국가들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전쟁을 통하여 수많은 민간인들과 아이들에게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속히 전쟁이 멈추고 평화의 시대가 오길 기도합니다. 정치, 종교, 문화적으로 얽혀있는 모든 실타래들이 잘 풀려 해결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위로의 성령님께서 찾아가셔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위로해 주시길 원합니다. 간절히 요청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각 나라들 위에 은혜와 평강을 내려주시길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특별히 이 두 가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 주십시오. 먼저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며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겠다. 시편 십팔 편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주님께 부르짖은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랐다. 아멘. 말씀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오늘의 기도가 계속 이어지길 소망하며 또한 내 발걸음이 닿는 곳에서 먼저 나부터 살아나는 아침 되어 많은 이들을 살리는 하루가 되길 다짐해 봅니다. 이제 살아나는 아침이 되기 위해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쉬운 성경으로 보고 듣는 구약성서 느헤미야 오 장입니다. 그리고 말씀 후 찬양은 예수원 가는 길 이 집의 희망의 기도 영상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오늘도 살아나는 아침, 살리는 하루 되세요. 느헤미야 사 장. 산발랏은 우리가 성벽을 보수하고 있다는 것을 듣고 몹시 화를 내며 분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는 유다 사람들을 비웃었습니다. 그는 자기 친구들과 사마리아 군대 장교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건가? 그들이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을까? 그들이 제물을 바칠 수 있을까? 그들은 하루 만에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 보다. 그러나 쓰레기요 잿더미에 지나지 않는 돌들을 다시 세울 수는 없을 것이다. 암몬 사람 도비야가 산발랏 곁에 있다가 말했습니다. 헤헤, 그들이 쌓고 있는 성벽은 여우 한 마리가 올라가더라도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나 느헤미야가 기도드렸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우리는 미움을 받고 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가 하는 욕이 그들에게 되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다른 나라로 잡혀가게 해주십시오. 그들의 허물을 가리지 마십시오. 그들의 죄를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성벽을 쌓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욕되게 했습니다.
우리는 성벽 쌓는 일을 계속하여 절반쯤 쌓았습니다. 백성들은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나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벽을 보수하는 일이 계속되고 성벽의 틈새도 메꿔지고 있다는 말을 듣자 화를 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해를 끼칠 궁리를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싸움을 걸고 혼란에 빠뜨릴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또한 경비병을 세워 밤낮으로 지키게 했습니다. 그때 유다 백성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꾼들이 지쳐가고 있다. 온통 먼지와 흙더미뿐이다. 우린 이제 성벽 쌓는 일에 지쳤다. 더구나 우리의 원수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무도 모르게 유다 사람들을 죽여버리고 그들이 하던 일을 그만두게 할 것이다. 원수들 가까이에 사는 유다 사람들이 와서 적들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하고 열 번이나 일러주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집안별로 몇 사람을 뽑아 성벽 뒤 가장 낮은 곳에 빈터에 두었습니다. 그들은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런 뒤에 나는 둘레를 살펴보고 자리에서 일어나 귀족과 관리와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를 기억하십시오. 주는 두렵고 위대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의 형제와 자녀와 가정을 위해 싸우십시오. 원수들은 자기들의 계획이 탄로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계획을 헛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시 성벽 쌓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일터로 돌아갔습니다. 그날부터 내 종들 가운데 절반은 성벽 쌓는 일을 하고 나머지 절반은 창과 방패와 활과 갑옷으로 무장했습니다. 그리고 관리들은 성벽을 쌓는 유다 백성 뒤에 섰습니다. 짐을 나르는 사람은 한 손으로 짐을 나르고 다른 한 손으로는 무기를 들었습니다. 성벽 쌓는 사람도 허리에 칼을 차고 일했습니다. 나팔을 부는 사람은 내 곁에 있었습니다. 나는 귀족과 관리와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일은 매우 방대하오. 게다가 우리는 성벽을 따라 넓게 퍼져서 서로 떨어진 채 일하고 있어. 그러니 여러분은 어디에서든지 나팔 소리가 나거든 그곳으로 모이시오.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워 주실 것이요.
그렇게 우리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절반은 창을 들고 일했습니다. 우리는 해가 뜰 때부터 별이 보일 때까지 일했습니다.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밤에는 누구나 다 자기의 부하와 함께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와 묵으면서 보초를 서고 낮에는 일을 하시오. 나와 형제들과 종들과 나를 따라다니는 경호병들은 그 누구도 자기 옷을 벗지 않았습니다. 물을 길러 갈 때조차도 무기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아멘.
이 땅에 거룩한 백성 주의 성소를 향해 경외하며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리라. 영광의 주의 이름을.
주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이 땅의 아픔을 노래하리다.
성령이여 임하여 주소서. 주의 긍휼을 베푸소서.
젊은이여 깨어 일어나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라. 다가올 세대를 내게 맡겼음에 세상에 빛이 되어라.
젊은이여 깨어 일어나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라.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땅 위에 이루어지도록.
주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이 땅의 아픔을 노래하리다.
성령이여 임하여 주소서. 주의 긍휼을 베푸소서.